안녕하세요. 오렌지스타입니다. 이번 시간은 윈도우 십 최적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 최적화에 이어서 아홉 번째 시스템 설정입니다. 우선 윈도우 키와 I키를 동시에 눌러 윈도우즈 설정창을 엽니다. 윈도우 설정창이 나오면 메뉴 중에 시스템을 눌러줍니다. 좌측 메뉴를 보시면 알림 및 작업이 있습니다. 알림 작업은 실시간으로 계속 알림 상황을 체크해야 하기 때문에 피씨의 자원을 먹는 주범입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알림은 끄는 게 최적화에 도움이 됩니다. 알림 및 작업을 클릭하면 우측에 관련 설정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앱 및 다른 보낸 사람의 알림 받기를 꺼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능과 제한 내용을 강조 표시하기 위해 업데이트 후와 로그인 시 때때로 윈도우즈 시작 환경 표시, 그리고 윈도우즈에 대한 팁 표시, 이 두 개의 체크를 해제해 주겠습니다. 이제 좌측 메뉴에서 공유 환경을 클릭하겠습니다. 우측에 공유 환경 설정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 중에서 디바이스 간 공유는 꺼주시고요. 이제 다시 설정 메뉴로 가겠습니다. 화면 좌측 위에 화살표를 눌러줍니다. 시스템을 마쳤으니 두 번째로 장치로 가겠습니다. 좌측 메뉴에서 프린터 및 스캐너를 클릭하겠습니다. 우측의 설정에서 윈도우즈에서 내 기본 프린터를 관리할 수 있도록 허용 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꺼주겠습니다. 다시 또 설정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및 인터넷을 설정하겠습니다. 좌측 메뉴에서 브이피엔을 클릭합니다. 우측에 설정 내용이 쭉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데이터 통신 연결 네트워크를 통한 브이피엔 허용, 그리고 로밍하는 동안 브이피엔 허용, 이 두 개를 다 꺼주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메뉴에서 프록시 메뉴를 클릭합니다. 우측의 설정 내용에서 자동으로 설정 검색을 켬에서 끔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다시 설정 메뉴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음은 개인 설정입니다. 좌측 메뉴에서 시작을 클릭하고 우측 메뉴에 설정에 나오는 내용 전부를 꺼줍니다. 다시 좌측 위 화살표를 눌러 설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게임을 설정하겠습니다. 좌측 메뉴에서 게임바를 클릭하시면 우측에 설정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게임바를 사용하여 게임 클립, 스크린샷 및 broadcast record 켬으로 되어 있는 것을 꺼주시고요. 그 아래 컨트롤러의 이 단추를 사용하여 게임바 열기 이 체크도 해제해 주겠습니다. 다시 좌측 위 화살표를 눌러 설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설정입니다. 좌측 메뉴에서 일반을 클릭하시고 우측 설정을 전부 끔으로 해줍니다.
그 다음은 좌측 메뉴에 있는 피드백 및 진단을 누르겠습니다. 우측의 내용을 쭉 내려보시면 피드백 빈도에 윈도우즈에서 내 피드백 요청이 기본값으로 자동으로 되어 있으실 겁니다. 이것을 안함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다음 좌측 메뉴에서 작업 기록을 클릭하겠습니다. 설정에서 이 장치에 내 활동 기록 저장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좌측 메뉴에서 여기에 보시면 앱 사용 권한에 관련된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백그라운드 앱을 클릭하면 우측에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백그라운드에서 앱 실행을 꺼주겠습니다. 다시 설정 메뉴로 이동하겠습니다. 마지막 업데이트 및 보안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좌측 메뉴 중에 배달 최적화를 클릭하겠습니다. 우측 설정에서 다른 피씨에서 다운로드 허용이 켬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꺼주겠습니다. 이렇게 아홉 번째 설정 관리의 기본적인 최적화를 하였습니다. 이제 최적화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는 작업 스케줄러입니다. 윈도우에는 작업 스케줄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원하는 시간이나 또는 특정한 조건을 등록하고 그 조건이나 시간이 되면 정해진 동작을 하게끔 만들어진 기능입니다. 예를 들자면 윈도우가 켜짐과 동시에 로그인이 되면 자동으로 브라우저를 띄울 수도 있고요. 뭐 오후 세 시가 되면 자동적으로 게임이 실행된다던가 이런 작업을 예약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유용한 기능이기는 하지만 시간이나 동작을 예약한다는 건 말 그대로 계속 해당 조건이 되는지를 수시로 피씨가 체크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작업 스케줄러의 항목이 많으면 많을수록 윈도우는 평소에 체크하는데 피씨의 자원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불필요하거나 또는 나에게 필요 없는 스케줄은 꺼놓는 게 좋기 때문에 해당 기능을 정리하려는 겁니다. 작업 스케줄러에 등록한 게 없으시다고요? 당연히 그러시겠죠. 하지만 작업 스케줄러에는 이 윈도우가 설치되면 기본적으로 작업을 하게 되는 스케줄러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어떤 작업 스케줄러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작업 스케줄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업 스케줄러를 여는 방법은 첫 번째로 윈도우 키와 알파벳 R키를 누르고 실행창에 T A S K S C H D 점 M S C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작업 스케줄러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래 하단 막대기에 검색창이 있습니다. 이곳에다 작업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글자만 치셔도 작업 스케줄러가 화면에 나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바로 작업 스케줄러를 띄울 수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떴던 작업 스케줄러 화면이 동일하게 떴습니다. 화면이 되게 복잡하게 생겼는데요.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좌측에 작업 스케줄러 로컬이라고 나온 것을 더블 클릭하면 지금과 같이 하위로 작업 스케줄러 라이브러리가 나옵니다. 이 작업 스케줄러 라이브러리를 또 더블 클릭하면 하위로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항목을 또 더블 클릭하면 아래로 One Core, Windows, 엑스비엘 Game Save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나오는데요. 저희가 수정할 것은 Windows입니다. Windows에 등록되어 있는 작업 스케줄러를 한번 보겠습니다. 해당 Windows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무수히 많은 항목들이 바로 Windows에서 등록한 작업 스케줄러 항목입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손봐야 할 것은 첫 번째 Application Experience를 클릭하면 우측에 작업되어 있는 항목들이 나옵니다. 이 항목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드리면 이 스케줄러는 응용 프로그램에 호환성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그것을 마이크로소프트사로 보고하는 놈입니다. 뭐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것들을 한번 꺼주겠습니다. 이것을 끄는 방법은 원하시는 작업을 종료할 항목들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사용 안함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꺼줘야 할 항목은 바로 Program Data Updater와 Startup App Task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사용 안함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여기 두 가지는 사용 안함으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Auto Check 항목으로 가겠습니다. 이 항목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스케줄러는 마이크로소프트 고객 환경 개선 프로그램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는 스케줄러입니다. 이것도 필요 없다고 판단이 되는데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Customer Experience Improvement Program 항목으로 가겠습니다. 이 항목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스케줄러는 시스템 정보 수집 스케줄러입니다. 여기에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Consolator와 유에스비 씨이아이피 이 두 개 항목 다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Diagnosis 항목으로 가겠습니다. 이 항목은 진단 정보 수집 스케줄러입니다. 이 두 가지 항목 중에서 스케줄 항목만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Disk Diagnostic 항목으로 갑니다. 이 항목은 디스크 관련 정보를 수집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 보고하는 스케줄러입니다. 두 가지 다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Maintenance 항목으로 가겠습니다. 이 항목은 윈도우 시스템 성능과 기능을 측정하는 스케줄러입니다. WinSAT 항목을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Power Efficiency Diagnostics 항목으로 갑니다. 이 항목은 전력 효율을 진단하고 분석하는 스케줄러입니다. Analyze System 항목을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여덟 번째는 상위 Windows 항목 말고 엑스비엘 Game Save 항목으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는 Windows에 대한 작업 스케줄러를 설정하였는데요. 세 번째 엑스비엘 Game Save 항목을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엔 하위에 스케줄이 없고요. 바로 딱 하나만 있네요. 엑스비엘 Game Save Task. 이 작업은 엑스박스 게임 관련 서비스입니다. 음, 정확하진 않지만 일부 사례를 보면 이 항목 때문에 간혹 윈도우 업데이트가 계속 실패한다는 소문이 있네요. 이 항목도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작업 스케줄러 설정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최적화도 마쳤습니다. 질문이나 건의사항 있으시면 게시판으로 올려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